내 기억을 지워야 돼. I'm poison. I know I can't take it no more. 이 선을 넘지 못한 나를 사랑해줘. The way I love, the way.
자국 안 났어?
얼굴이 반쪽이 됐구만. 얼굴이 반쪽이 됐구만.
야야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이거 누구 운동이야? 내 운동이지. 이거 누구 운동이야? 내 운동이지.
MBC 예능 핫코너, 대한민국 대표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고향으로 내려간 나래씨.
아, 멋이요.
나 언니 이런 차림 처음 봐요.
야, 양장이네, 양장.
제 남동생입니다.
남동생과 함께 어릴 적 살았던 동네를 찾아갑니다.
2시간 20분인가?
부모님이 운영하시던 문구사로 가보니 미용실로 바뀌었네요.
그래도 이게 다 건물이 그대로라 신기하다. 와.
저희가 예전에 여기서 문구사 했었거든요.
아, 그랬어요? 네. 옛날에 해가지고.
저희가 그래도 이 자리에서 꽤 오랫동안 장사했었거든요.
<laughs> 그때 엄청 문구사가 크다고 생각했는데.
나 주책나게 눈물 날 것 같네.
이번엔 초등학교로 가봅니다.
맞아, 맞아.
하늘만큼 높아 보였던 구름 사다리가 이제는 만만해 보이는데요.
와, 저 땐 진짜 안 닿았는데.
저기 괜히 거꾸로 매달려 있고 그랬었나?
맞아. 원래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오씨, 무서운데 이거?
그런데 막상 올라가 보니 어이쿠야.
야야야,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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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잡아줘.
오, 높다, 높다.
잡아줘. 잡아줘.
어디?
잡아줘. 잡아줘.
어디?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가, 빨리 가, 빨리.
남동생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거 누구 운동이야? 내 운동이지. 이거 누구 운동이야? 내 운동이지. 누구 운동이야?
됐어. 아, 저는 저게 다리가 닿을 줄 알았는데 안 닿더라고. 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야, 뭐야. 하나도 안 컸나 봐. 너무 무서워. 나 죽을 뻔했어.
쇼 음악 중심에서는 그룹 세븐틴의 컴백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팬들의 환호 속에 열정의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내 기억을 지워야 돼. I'm poison. I know I can't take it no more.
쇼 음악 중심에서는 그룹 세븐틴의 컴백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팬들의 환호 속에 열정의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넌 내 기억을 지워야 돼. I'm poison. I know I can't take it no more.
너에게 내주고 싶던 마음이 나의 오히려 더 상처내고 있어.
Yeah, 나는 위험해. 너무 지독해. 내 날카로운 진실이 중요해. Got to get away, can't hesitate anymore. Everything turns gray. 난 내 화사하고 연애도 많고 기분 가기 전에 got to get away. 겁이 나 깨지 못해 또 거짓말해. 내 기억마저 물들고 있어. Please babe, 넌 내게서 물러서야 해. Summertime mirror should I 넌 내 기억을 지워야 돼. I'm poison. I know I can't take it no more. 이 선을 넘지 못한 나를 사랑해줘. The way I love, the way I love.
계속해 반복해 나쁘게 사랑.
지루한 일상에서 봐 도망치자 우리 둘이서 소파 우리 둘이 dance dance 손바닥에 clap clap 기분 좋은 날 기억하자 사진 속에 담아. 너의 viewfinder 초점을 내게로 맞추는 방법이 사랑의 tutorial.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3, 2, 1, shoot. Shoot camera dance put it at you. 너의 움직임 따라 찰칵 dance. Every day 새로운 우리 그려내 순간을 너의 옷으로 그려내. Snap shoot 너를 Snap shoot 나를 네 옆에 내가 있고 너는 내 옆에 있는 지금 이 순간을 담아. Snap shoot Snap shoot Snap shoot Snap shoot.
다음은 전지적 참견 시점. 초통령 크리에이터 도티의 매니저로 나선 규선 씨. 어린이 드라마 촬영장에서 대기 중인데요. 어색한 분위기를 바꾸려고 캐러멜을 꺼내봅니다.
진짜 진짜 따로 온, 어머 진짜. 어.
뭐 궁금하니?
어린애라고 말투를 정리를 못했네요.
달라 그랬다.
왜? 이거 문신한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하지만 생각대로 되질 않네요.
아, 오셨군요.
네.
도티, 애들 좀 주세요.
아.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거 받아 먹으면 안 돼.
그런데 도티가 나타나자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 즐거움이 가득한 예능 핫코너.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자.